안녕하세요. 양주시 산북동 가구지기 인사드립니다. 요즘 아기 키우는 집이나 방이 좁은 집에서 벙커 침대를 많이 찾습니다. 효율적으로 사용한다는 장점은 다들 아실 텐데 제가 생각하는 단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버튼 누르기 어렵지 않아요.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2층에 있다 보니 답답합니다. 예전에 2층 침대 단점을 한번 설명드렸는데요. 마찬가지로 평소 높거나 천장이 낮은 곳에서 잠을 자거나 쉴 때 답답함을 잘 느끼는 경우 오래 쓰지 못하고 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철제로 돼 있거나 원목이 아니면 흔들리거나 삐그덕거립니다. 처음엔 소리가 안 나다가 몇 달 지나면은 사용하면 나사가 자연스레 풀리면서 삐그덕 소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주 나사를 조여주면 소리는 덜 나겠지만 소리 나는 건 시간이 지나면 다 납니다. 세 번째, 정리하기가 어렵고 지저분해 보입니다. 벙커 침대 자체 크기가 있다 보니 방이 협소해 보입니다. 그렇다 보니 방을 치워도 지저분해 보이고 정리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책상과 침대 모두 정리하셔야 되기 때문에 귀찮아서 자주 정리를 못하는 분도 있습니다. 침대 커버도 2층에서 빼고 끼고 해야 돼서 귀찮습니다. 네 번째, 어울리는 주변 가구가 흔치 않습니다. 일반 침대 쓸 때보다 침대 주변 가구 배치가 애매합니다. 침대 밑에 책상이 딱 들어맞는 제품이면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침대 밑에 딱 맞는 수납장 등 찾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앞뒤 폭이 맞지 않으며 튀어나오거나 푹 들어가서 보기 좋지 않고 모서리에 다칠 수도 있습니다. 침대와 책상이 세트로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워낙 고가입니다. 다섯 번째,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이거 다들 아실 테지만 특히 아이들이 놀면서 사다리 오르락 내리락 하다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설치하실 때 공간 확보 상황이 된다면 계단을 벽 쪽으로 하시는 게 좀 안전합니다.
이런 구매 전 유의사항을 잘 따져서 제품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